안녕하세요. 레삐 신영입니다. 오늘은 성건 아이롱의 두 가지 미리수의 다운 정도를 비교해 보도록 할 텐데요. 성건 아이롱의 경우 3mm, 5mm 얇은 미리수이기 때문에 두 가지 모두 다 다운펌 시 활용하고 있습니다. 다만 모발의 기장이나 원하는 디자인에 따라서 더 알맞은 기계를 선정해 주시면 되는데요. 오늘 제가 두 가지 미리수의 다운 정도의 느낌을 비교해서 보여드릴 테니 영상 잘 보시고 활용해 주세요. 네, 이렇게 같은 용도로 쓰이는 기계이지만 미리수에 따라 느낌이 다른 게 보이시나요? 3mm의 경우에는 고객님 모발 기장이 짧거나 혹은 확실하게 다운되는 느낌을 원하시는 경우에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. 반면에 5mm는 기장이 조금 더 길거나 자연스럽게 실루엣이 연결되는 경우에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